새벽 3시, 서울 강남의 좁은 골목 끝 스튜디오 창문에 아직도 불이 꺼지지 않는다. 구름처럼 흩어진 안개 조명 아래로 작곡가 조영수의 브이로그 카메라가 흔들리며 걸어 들어가자 푸른 레코딩 램프가 빨갛게 깜빡인다. 영상 속 조영수는 속삭이듯 오늘 여러분이 절대 예상 못할 선물을 준비했어요라며 문을 열고 깊은 밤에도 또렷한 목소리로 가이드 멜로디를 허밍하던 이찬원의 모습을 포착한다. 하얀 후드티에 얼굴만한 헤드폰, 손끝으로 비트를 두드리며 흥얼거리는 그 장면은 이미 팬들에게 새벽의 요정이라 불릴 만했다. 콘서트 투어 일정표만 봐도 숨이 찰 정도인데 무대가 끝나면 곧장 녹음실로 달려와 자작곡 스케치를 이어가는 그의 루틴은 마치 시간의 주름을 접어버린 초인적 분열, 그러나 동시에 지극히 인간적인 열정으로 보인다. 조영수는 카메라를 내려놓고 미세하게 떨리는 목소리로 이 곡, 아마 여러분이 알고 있던 이찬원의 색깔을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라고 선언한다. 그가 재생 버튼을 누르자 공기 중에 퍼지는 건 트로트 특유의 싱코페이션 위에 얹힌 묵직한 브라스 샤우트, 그리고 808 드럼이 툭툭 쪼개는 비트였다. 부드럽다고 말하긴 어려운, 오히려 어깨를 들썩이게 만드는 펑크 디스코 감성이 새벽 스튜디오를 활활 달궜다. 페이드아웃 직전 들리는 나를 비춰줄 가로등이여, 저 별을 따라 춤을 춰라는 한 소절은 풍등에서 보여준 따스한 서정 대신 도시의 심야 번쩍임을 품었다. 팬들은 댓글창에 이찬원, 드디어 돌파구를 찾았다. 트로트 새 장르가 탄생한다. 같은 환호를 쏟아냈다. 영상이 업로드된 지 30분 만에 샵사인 이찬원 새벽 비트, 샵사인 조영수 몰래카메라 해시태그가 트위터 트렌드 1, 2위를 석권했다. 스포티파이 사운드 클라우드에는 아직 미공개 곡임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자작 커버를 올리면서 비공식 플레이리스트가 생겨났다. 놀란 소속사 관계자들이 급히 모니터링 회의를 열었지만 이미 우리가 먼저 들었다는 팬심의 폭발은 걷잡을 수 없었다. 누구는 이 곡으로 연말 가요대전에 서면 조명이 터질 것이라며 상상을 부풀렸고 또 누구는 댄스 챌린지가 열흘 안에 1만 건 넘을 것이라 예언했다. 정작 이찬원은 영상 말미에서 1단계 데모일 뿐이니 기대는 잠시만 묻어두세요라며 벙긋 웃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수개월간 밤낮을 바꿔가며 곡을 갈고 닦은 치열함이 숨어있다. 그는 투어 버스 안, 호텔방, 대기실 등 어디서든 작은 USB 마이크와 노트북을 꺼냈고 스케치 노트에는 사선과 음표가 빼곡했다. 조영수는 찬원이의 노트엔 최소 5가지 키 변화가 적혀 있었다며 작곡가로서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건 용기인데 그는 이미 위험을 즐길 줄 안다라고 귀띔했다.
실제로 이번 곡은 전통 트로트가 즐겨 쓰는 도라레 솔 흐름 대신 마이너 펑크 코드 진행을 기반으로 반음씩 미끄러지듯 전조를 반복해 듣는 이의 귀를 낯설게 자극한다. 한번 들으면 멜로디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 귀에 붙는 접착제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앨범 출시 시기를 두고 소속사는 전국 투어가 끝난 뒤 시장 분위기를 보며 결정하겠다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한다. 업계 평균 기준으로 유명 가수 한 장당 제작비가 5억 원에 달하는데 이번 곡은 경쾌한 비트와 퍼포먼스를 살리려면 화려한 뮤직비디오와 대규모 안무진, 라이브 브라스 세션이 필수라 예산이 더 늘어날 전망이다. 하지만 그 수치조차 팬덤 양푼이즈, 이찬원 팬클럽 에게는 전혀 걸림돌이 아니다. 이미 팬들은 이 곡은 무조건 풀 오케스트라 믹싱이어야 한다며 크라우드 펀딩 의사를 밝히고 있고 팬아트, 홍보 영상, 버스 광고 등 자체 홍보 비용을 마련하기 위한 이찬원 시너지 프로젝트가 순식간에 채널마다 퍼져나갔다. 흥미로운 건 이찬원이 작곡가로서 겪는 심리 변화다. 조영수에게 첫 데모를 보낼 때 그는 혹시 너무 모험적이진 않을까요? 라며 손끝을 떨었다고 한다. 그러나 돌아온 답은 간결했다. 네가 감히 뚫었으니 우리가 넓힌다. 그 한마디가 스피커 울림처럼 가슴에 박히자 이찬원은 편곡자, 댄서, 스타일리스트와 밤을 새우며 2차, 3차 데모를 완성해갔다. 2차 버전에서는 라틴 퍼커션이 추가됐고 3차 버전에서는 공간계 이펙터를 덜어내 대신 80년대 아날로그 신스가 전면에 들어왔다. 네 번째 믹스엔 그래미 수상 엔지니어가 리모트로 참여했다는 소문까지 돌았다. 조영수는 매 버전마다 등잔 밑이 환해지는 느낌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찬사는 단순히 좋다가 아니라 한계선을 넘어섰다는 선언과도 같았다. 춤도 문제다. 지금까지 풍등 같은 감성 발라드 무대에서 주로 스탠딩 마이크를 잡던 이찬원에게 신곡은 풀 안무 퍼포먼스를 요구한다. 그는 트로트 베이스에 스트리트 댄스를 접목한 안무팀을 섭외해 새벽마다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 댄스 코치가 찬원씨, 코어 힘을 외치면 그는 팬들 앞에서 제대로 놀아야죠라며 오히려 강도를 높인다. 신곡 메인 동작은 허리 높이까지 올라오는 킥과 어깨 회전이 반복돼 체력 소모가 크지만 무대 위에서 한 번만 폭발시켜도 관객 호흡이 들썩이리란 확신이 있다. 조명이 번쩍이는 순간 카메라 워크가 회전하며 이찬원이 관객에게 손을 뻗는 포인트 동작까지 상상도 이미 팬들 사이에 공유되고 있다. 한편 업계는 연말 가요대전 섭외 경쟁이 조용히 시작됐다고 귀띔한다.
방송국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트로트 대표주자 이미지를 넘어 K-팝 메인 스테이지에 오르는 순간 세대 융합이라는 키워드가 한눈에 설명된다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제작진은 360도 LED 스크린, 공중 드론 카메라, 불꽃 sparkler 등 빛의 폭풍을 준비 중이라는 후문이다. 만약 스케줄이 맞아떨어진다면 그날 밤 이찬원의 새 노래는 광고 단가를 넘어선 생방 시청률까지 끌어올리는 판 흔들기 카드가 된다. 미디어 분석가는 한 곡으로 리니어 TV와 OTT, 숏폼 플랫폼을 동시에 사로잡을 유일한 무기라며 이 기세면 올해 마지막 분기의 음악 트렌드는 도시 트로트 디스코트로 명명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팬덤의 자발적 바이럴 또한 흥미롭다. 양푸니즈는 업로드 영상의 파형을 분석해 BPM 124라는 정보를 알아낸 뒤 122, 126 사이 템포가 댄스 챌린지 최적이라는 자료를 공유했다. 댄서 출신 팬들은 안무 초안을 만들어 3D 모델링으로 구현했고 해외 팬들은 가사 일부를 영어, 스페인어, 태국어로 번역해 립싱크 밈을 제작 중이다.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을 선점한 광고 대행사는 이미 전 세계 여러 커뮤니티가 협업을 타진 중이라고 귀띔했고 실제로 말레이시아 K-팝 댄스 스튜디오가 커버 영상을 선공개하겠다고 발표했다. 단 한 곡, 아직 앨범도 없는 상태에서 벌어지는 이 폭발력은 결국 콘텐츠 패러다임의 전환을 예고한다. 노래가 발매일 이전에 이미 생명을 얻고 팬들은 그 생명을 매일 재해석하는 순환 구조가 형성된 것이다. 그렇다고 모든 게 순풍만은 아니다. 신곡 녹음실 임대료 하루 150만 원, 세션 참여자만 30명, 뮤직비디오 세트 제작비 1억 7천만 원, 소속사 내부 기획서엔 현실적인 숫자들이 촘촘히 적혀있다. 투자 대비 수익을 고민해야 하는 비즈니스 관점에서 한류 트로트 시장의 글로벌 잠재력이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는 지적도 존재한다. 그러나 조영수는 수치가 앞서는 게 아니라 이야기가 먼저다라는 신념으로 스태프들을 설득했다. 그가 예로 든 건 최근 라틴팝과 EDM, 트로트를 융합해 빌보드 월드차트 상위권에 오른 타 아티스트 사례였다. 시대는 장르 간 벽을 허무는 용기를 지지한다며 조영수는 이번 곡이 트로트계의 드라이빙 디스코가 될 거라고 단언했다. 이찬원은 최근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밤새 녹음하다가 새벽 공기가 찬 목에 들어올 때 노래가 아니라 숨결이 곡을 완성해준다고 말했다. 그에게 음악은 피톤치드 같은 공기이자 무대를 넘어선 생태계다. 팬들은 이 고백이 곡에 스며 있었다며 가사 한 줄 한 줄이 장르를 넘어 사람을 껴안는다는 표현을 남겼다. 그동안 맑은 미성 플러스 진정성으로 요약되던 그의 보컬은 이번에 거친 호흡과 허스키한 애드리브를 담아 한층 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준다.
조영수는 믹싱 세션에서 찬원씨, 여기서 목을 긁어주세요라고 주문했고 녹음실 안은 마치 록 밴드 라이브 현장처럼 뜨거워졌다. 그 결과 후렴 직전가 하고 치솟는 샤우트는 한 번만 들어도 심장을 울린다. 소속사는 돌의 마지막 분기, 기온이 내려가고 귀가 따뜻한 소리를 찾을 때쯤이라는 애매모호하지만 기대를 품게 하는 발표 시점만 귀띔했다. 업계에선 12월 28일 혹은 31일 카운트다운 무대가 유력하다는 추측이 난무한다. 어떤 기자는 금원 플랫폼의 기습 공개 크리스마스 특집 방송 연말 시상식 대미 장식이라는 3단 전략을 예견했고 팬들은 이미 D-100 카운트다운 이미지를 만들어 SNS 프로필로 달고 있다. 심지어 이찬원이 다음 콘서트에서 7초 정도 신곡을 스포일러할 거라는 귀신 같은 내부 정보도 돌고 있다. 마지막으로 조영수 브이로그 영상의 엔딩 크레딧 직전 딱 0.5초 동안 흘렀던 신스 리드 사운드는 마스터 파일에서 볼륨이 -12dB로 의도적으로 줄어 있었다. 오디오 전문가들은 굳이 낮출 이유가 없는데 감춰놓은 건 떡밥이라며 그 테마가 곡 전체를 관통할 시그니처가 될 거라 추측한다. 이 미묘한 힌트 하나에도 팬들은 프레임 분석 영상을 제작해 조회수 20만을 기록했다. 음악이 탄생하기도 전에 이미 서사가 곡을 노래하고 팬들이 그 서사에 음료수를 건네는 신기한 생태계 그 한복판에 이찬원이 서 있다. 연습실 창문 너머 어슴푸레 떠오른 새벽빛처럼 아직 완전히 얼굴을 드러내지 않은 그의 새벽비트가 과연 어느 무대에서 첫 울림을 터뜨릴지 이제 남은 건 시간과 심장의 박동뿐이다. 팬들이 캐치프레이즈로 내건 말이 모든 것을 함축한다. 우린 이미 노래를 들었어. 이제 세상 차례야.